자꾸 늘어나는 턱살, 넉살 좋은 이 팔뚝 실화? 근데 이거 하나로 효과 봤어요. 안 아프다는 소문 듣고 직진으로 달려옴. 여기 여기 여기.
어때요? 어때요?
음, 전혀 안 난로 앞에 얼음 들고 서 있는 것 같아.
이런 편안한 시술 처음 겪어봄. 꼼꼼한 미침, 완전 집중 관리. 세심한 원장님. 진짜 이거 왜 안 해?
온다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하는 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운동 어느 정도 해서 좀 쉐입을 잡아가는데 조금의 도움을 좀 더 받고 싶다 할 때.
완전 공감. 리프팅보다 마사지 받는 기분이에요. 매끈한 라인으로 숑.
아니, 괜찮아. 그냥.
여러분, 이제 무조건 안 아픈 온다 꼭 해보세요.
하고 싶은 말이 있어. 이게 우리가 동남아 가면 마사지를 받잖아. 그것처럼 한국에, 한국에 외국 사람들이 왔을 때 왜 하는지 알 것 같아. 이 미용을, 한국 미용. 진짜 이렇게 마사지 받은 것 같았어. 마사지를 다 받고 받았는데 이게 그냥 피로가 풀리는 게 아니라 관리가 된 거지. body가 변화가 돼서 가고 하니까 진짜 왜 받는지 알겠다. 나 외국 사람들이 와서 왜 우리나라 와서 왜 그렇게 수술을 할까? 아니면 이렇게 관리를 엄청 많이 받잖아. 왜 관리를 받으러 올까? 이랬는데 나 오늘 알았어. 찍고 있는 거야? 근데 나 진짜 그거는 인정.